어? 이거네. 이거네. 이거만 꽂죠?
네. 어디 있어요?
잠시만. 어떻게 꽂지? 진영 생일 케이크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난 하늘 위를 건너 영원히 말해줘 just one more time. When you say that you love me, 난 그 한마디면 돼.
이거 이거 형님 제가 보기엔 센스 없다고 할 거잖아요.
아니야.
막 꽂아도 돼요?
막 꽂아. 촌놈 다 흘러내린다. 빨리 일단 꽂아봐.
예. 근데 이거 꽂힌 게 아니라 이거 과일에 얹혀진 거라. 아, 아, 제발.
사이드에 해, 사이드에.
예.
이십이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으면 되잖아. 그렇지 않아? 이렇게 싹. 폭주처럼 약간. 알지 무슨 느낌인지.
센스 있는데?
가자.
이 버튼 어떻게 눌러? 아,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줘서.
간다.
어, 좀 좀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다 녹아서. 좀 제 핸드폰 좀 들어주시면 안 돼요? 이야, 진짜 이는 꺼지면 안 된다. 아니, 의자, 의자는 뭐야? 됐다, 잘했다, 잘했다. 됐다, 됐다. 문 열면 된다, 문 열면 된다. 초 다 빠진다, 초 다 빠진다.
자, 생일 축하해. 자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초 빠지, 초 다 빠진다. 빨리 온다, 빨리, 빨리 먹었나? 초, 초 다 빠진다, 다 빠진다 이거. 야, 초가 막 다 막.
야, 빨리, 빨리, 빨리.
야, 초가, 야, 과일 다 넣는다 이거 뭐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야, 네가 가져가야지 케이크는. 네가 가져가야지 케이크는.
생일 축하해, 정국아.
정말 생일 축하해.
마, 빨리 먹어라.
야, 이 초가 왜 이러냐? 불이 센데?
음, 다 녹았어, 저거. 고구마, 고구마 케이크인가?
여기 있는 거 못 먹겠다.
아이, 좀
복숭아 복숭아 케이크 있어요?
이제 생일이 아무렇지 않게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생일은 그냥 태어난 날, 축복받은 날. 아무튼 방금 전까지 뭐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케이크 뭐냐?
보세요.
와, 뭐야?
야, 저 소중하다, 야.
야, 뭐야?
몰랐다.
야.
야, 내, 난 저 선물이 뭔지 알거든. 너 진짜 저거 안 들고 다니면 진짜 약간.
가방이네.
가방이겠지. 가는 거 아니야 이거? 아니, 안 그래, 이제 정국이가 이제 형들한테 선물을 줄, 한 번이라도 좀 줄 때가 된 것 같긴 한데, 그죠?
그럼 가방 말고는 뭐.
이번에 다 줘야지.
아, 괜찮아. 이, 난, 나는, 나는 올해부터 안 주기로 했어. 나도.
이거 지금 뜯어봐야 되는 거야? 아니면
내가 안 주는 이유는 딱 하나. 살 시간이 없고 못 고르겠어.
야, 지금 뜯으면,
뭘 좋아할지 모르겠어.
지금 뜯으면 네 물건 중에 하나를 버려야 된다, 지금.
뭐야?
그냥 궁금하면 열어봐야 되는 거고. 그냥 궁금하면 열어봐야 되는 거고. <laughs> 궁금하면 열어보고 열면 네 물건 버려야 된다.
아니, 내 물건을 왜 버려요?
어? 열어보면 안다.
아니, 굳이 버려야 되는 거야?
뭐야 이거?
어, 그냥
그냥
가방, 가방 아니에요? 가방? 뭐야, 뭐야?
가방이야? 아, 안 되는데. 아.
형, 저도 저 가방 비교하고 있었는데 형이 가방 얘기하길래 내가 내가 소름 돋았던 거 알아?
아, 내 가방. 내 가방이랑 겹쳤네. 아.
니 저 카메라 가방 좀 버리라고 지금.
어, 야, 너도 그 의미냐?
예? 저 카메라 가방 좀.
내가 볼 때는 정국이는 그래도 카메라 가방일 것 같다, 뭔가.
안 된다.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사줬는데 카메라 가방 되면 진짜.
이야.
아, 딱 됐네. 잘 어울리네.
좀만 더 위로 올라오면 좋겠다. 이, 이, 이 정도.
네 길이 조정하면 되는 거니까. 짧게 조정할 수 있어.
야, 안, 안에, 안에 수납 공간은 많아요?
왠지 왠지 카메라 가방 들고 다닐 것 같은데?
이날의 신이라고요?
수납 공간이 부족해 보여.
그래 들고 다녀야지 뭐 어쩔 수 없지.
정국아, 그래서 형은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가방을 만들었어.
그러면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 진영은 뒤로 메고
아니, 하지 그렇게 하지 말라고.
이거를 딱 하나 들고 다녀.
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말라고만 하는 거잖아.
진영이 군용 가방을 선물해줬거든요?
구억 대기 프로젝트라는 구십구억을 더 썼는데.
근데 겁나 짱짱해요.
야, 야, 탄이 집해야겠다 이거. 야, 겁나 고급, 고급집으로 만들 수 있다. 탄아 일로 와.
야, 이거 탄, 탄이 집해도 되겠는데? 고양이였으면 좋아했겠다, 야.
이런 거는 현장에서 바로 먹어줘야 된다.
케이크 맛있냐? 야, 케이크 맛있어?
이제 뜯고 있는.
여기 먹으면 안 되고 여기 먹으면 안 되고 여기 먹으면 안 돼.
맛있어?
앉아, 앉아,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,
맛있어?
앉아, 앉아.
맛있어?
돌아다니지 마.
맛있어.
진짜.
이게 딱 누나 크기예요.
됐어. 어우, 배부른다. 가방 버려야 돼. 이 쓰레기통에 넣을 거야 이거.
그래, 정국아 저거 버려야 돼. 나 저거 버리려고 가방 사준 거야.
이거 버려야 돼.
그냥 그냥 그거 안에 넣으면 되겠다 야.
예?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갈 것 같은데. 들어갈 것 같지 않아?
그럼 되겠다.
어? 조용히 해라.
그럼 되겠다.
조용히 해라.
이 가방 안에 이 가방을 버리는 거지.
오야.
몇 번을 어, 몇 번, 몇 번, 몇 번,
어, 이런 방법이 있네. 정국 취소. 뭐야 이거? 뭔 약이야? 뭐 얼마 없네 정국아. 다 됐다 다 됐다.
아.
이건 버릴 수가 없어.
버려야 돼 그거.
아니 카메라 카메라 가방 필요해.
아니, 너 내일 아침에 눈 뜨면 이 가방 둘 다 없을 거야. 들리지 너 저거? 나 다 알고 있다. <laughs> 하나 버린다고 하나 더 있는 거 다 알고 있다.
사이즈 어떻게 좀 달라요?
So show me I love you.